드디어 오늘의 결과 발표 날이구만.
내가 이길 거야.
자, 그럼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사람을 응원했는데요. 결과는 일 위 부자의 승리입니다.
이리 보자. 이리 보자. 그놈의 이리 보자.
자, 그럼 릴리부인 내 전재산을 다 내놓으시지?
못 줘!
뭐라고?
몰랐어? 나 원래 이런 사람인 거?
잠깐!
뭐야?
이 위 부자 일론 머스크, 베이조스, 빈살만 아버지? 야 임마, 이런 일이 있으면 진작에 불렀어야지. 어이 아줌마!
저요?
내기에서 졌으면 순순히 인정하고 물러나야지. 우리 구독자분들을 기만하는 거야 뭐야?
당신 그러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?
내가 이걸 어떻게 뺏은 건데?
이제 다 끝났어. 내가 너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돈도 챙겨줄 테니까 이제 정신 차리고 행복하게 잘 살아.
아니, 내가 널 그렇게 괴롭혔는데 어떻게 나를 용서할 수가 있지?
용서하는 게 이기는 거야.
내가, 내가 미안해.
여러분 덕분에 제가 다시 일 위 부자 자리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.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
<laughs>